다섯 권의 책을 주문 판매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예고편, 윤창중의 처절했던 삼 년간의 칩거와 은둔을 기록한 윤창중의 고백 피정, 문재인 세력에 맞서 대한민국을 기록한 윤창중 칼럼집 이천십칠 년 십이월 운명, 칼춤, 부활. 윤칼세티비는 여러분의 도서 구입과 자발적인 구독료로 운영됩니다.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유한국당 지지도가 크게 상승하고 있다. 그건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어, 이 말은 어, 대한민국 보수 우파가 어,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그런 의미죠. 어, 그런데 대한민국 언론에서는 어, 무시하고 싶어가지고 어, 크게 다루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만, 대한민국 보수 우파가 아, 다시 소생하고 있는 것이 틀림없습니다. 겨울을 뚫고서 이 솟아나는 봄처럼 에, 이 물밑에서는 보수 우파가 아, 지금 소생하고 있는 아주 긍정적인 어, 현상이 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보수 우파가 정치적으로 어, 완전히 이 재기한다는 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느냐, 어, 어떤 결과로 어, 이어져야 하느냐. 그것은 어, 내년 사월 총선이죠. 어, 내년 사월 총선에서 에, 지금 대한민국의 보수 우파 정치 세력이 그 백 석 이상, 다시 말하면 개헌을 더불어민주당과 그 사이비 어, 정당들, 어, 들러리 정당들이 어, 합세해가지고 어, 개헌을 할 수 있는 그 개헌 시도를 에, 저지할 수 있는 세력, 이 백 석 이상을 차지하느냐, 에, 아니면은 어, 더불어민주당이 백 석 그 이내 이하의 정당으로 전락하느냐, 이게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만약에 보수 우파 정치 세력이 백 석 이내로, 이내로 어, 그 위축이 될 경우에 에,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세력은 이 사이비 다른 야당과 합세해가지고 어, 대한민국을 어, 사회민주주의 공화국으로 완전히 이 개헌, 갈아엎기 위한 에, 개헌을 어, 틀림없이 시도할 것이다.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에, 하나의 그 어, 이정표와 같은 에, 중, 에, 중요한 어, 중대 선거 일정이죠. 중대 에, 정치 일정이 에, 됩니다. 상당히 심각한 문제죠. 그런데 만약에 에, 문재인 세력, 광의의 문재인 정치 세력이 백 석 이하가 될 경우에는 문재인은 어, 대번 그 순간 바로 어, 종이 호랑이가 되고 또 탄핵도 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의 보수 우파 정치 세력은 내년 사월 총선에 어, 정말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따라서 지금 자유한국당이 왜 이렇게 지지도가 상승하고 있느냐에 대한 구조적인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제가 그 보수 우파가 다시 살아나고 있는 그 진정한 이유, 그 배경에 대해서 제가 좀 구조적으로 어, 설명을 어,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볼 때의 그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은 이 보수 우파 정치 세력의 그 기초, 이 펀더멘탈이라는 것이 지금 재생되었다. 재생되었기 때문에 보수 우파의 정당이라 할 수 있는 자유한국당의 지지도가 어, 상승하고 있는 것이다. 이게 갑자기 갑자기 자유한국당의 지지도가 상승할 수가 없는 겁니다. 정당의 지지도라는 것이. 그 정당을, 그 정치 세력을 뒷받침해주고 있는 그 기초 조직, 다시 말해서 이 펀더멘탈, 대한민국 보수 우파의 핵심 기초 지, 조직이 완전히 복원됐기 때문에, 복원됐기 때문에 자유한국당의 지지도가 올라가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보수 우파의 이 펀더멘탈이 어떻게 해서 이게 복원됐느냐? 어떻게 해서?
이건 이 년 전에, 이 년 한 삼, 사 개월 전이죠. 박근혜 대통령 지지도가 완전히 폭락하게 된 그 이유는 대한민국 보수 우파의 그 기초 조직, 이 펀더멘탈이 완전히 붕괴됐기 때문입니다. 왜 붕괴됐느냐? 대한민국 언론, 그리고 당시에 박지원, 문재인, 김무성, 유승민 이런 탄핵 세력이 완전히 국민 여론, 특히 보수 우파 그 핵심 지지층을 붕괴시켜버렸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온 거죠. 근데 그 대한민국 보수 우파의 핵심 지지층, 기초 조직, 이 펀더멘탈이 그동안 이 년여 동안 정말 혹독한 시련을 이 견뎌내면서 그 복원이 됐습니다. 그 복원이 된 이유가 뭐냐면 바로 제가 볼 때는 태극기 집회였던 거죠. 태극기 부대, 저들이 말하는 그 태극기 부대, 태극기 세력, 태극기 국민의 그 정치 세력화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보수 우파라는 정치 세력의 기초 조직이 복원된 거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태극기 세력의 그 공헌, 대한민국 보수 우파의 세력을 복원하는 데 있어서 태극기 세력의 그 공헌은 정말 역사적인 것이죠. 정말 기적처럼 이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동안 이 년 어, 삼, 사 개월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이 토요일마다, 그리고 어떤 정치적 사건이 있을 때마다 이 태극기 세력이 거리와 광장에 나와가지고 이 대한민국 보수 우파를 지켜온 거. 그것이 지금 본격적인 효과를 발휘하고 있기 때문에 자유한국당의 지지도가 올라가는 것이지, 자유한국당이 잘해서 지지도가 올라간 것은 결코 아닌 거죠. 따라서 자유한국당은 이른바 무임승차를 한 겁니다. 무임승차를. 네? 그러니까 태극기 세력이 혹독한 정치 세력, 이 시련에 굴복하지 않고 이게 이어져 왔단 말이죠. 그 이어져 온 힘이 보수 우파가 다시 소생하는 데에 엄청난 동력 역할을 하게 된 겁니다.
따라서 태극기 세력이, 세력은 제가 분석하건대는 대한민국 보수 우파의 중심체, 중심체로서 확고히 자리를 잡고 있다. 이것을 우리가 아, 결코 놓쳐서는 안 된다. 거듭 말하지만 자유한국당이 뭐 철저히 반성하고 자유한국당이 환골탈태해서 그것이 국민들한테 먹혀 들어가 가지고 지금 대한민국 보수 우파 정당이라고 하는 그 자유한국당의 지지도가 크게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고, 따라서 이 대한민국 보수 우파가 다시 소생하고 있다. 그건 아니다 이거죠. 그 중심체 역할을 한 거, 그 동력은 과연 무엇, 무엇냐면 어떤 정치적 시련에도 굴복하지 않고 굴하지 않고 이걸 뚫고 헤쳐나온 태극기 세력의 그 존재, 그 존재 때문에 지금 그 효과를 보게 되는 것이다. 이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 것은 뭐냐면은 자유한국당에서 전당대회를 계기로 이른바 오일팔 공청회를 했죠. 그 오일팔 공청회에서 김진태, 이종명, 김순례 의원이 이 관여한 그 문제를 갖고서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대한민국 언론, 모든 언론, 뭐 단 하나의 예외도 없이 모든 언론, 그리고 이 광주 오일팔 골수들이 몽땅 들고 일어나가지고 오일팔 망언이다 그러면서 마치 정말 기다렸다는 듯이 너희들이 건드리면, 너희들이 오일팔 광주를 건드리면 이런 보복을 당한다라는 것을 보여줬죠. 노골적으로 대놓고 아주 거친 방식으로. 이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오일팔 공청회라는 것은 오일팔 조사 특, 관련 특별법에 따라서 북한군 개입 의혹에 대한 수사가 명문화되어 있는 거고, 또한 오일팔 유공자 명단에 가짜 유공자가 대거 들어가 있다. 대거 들어가 있다는 그 의혹을 밝히자는 의미에서 오일팔 공청회가 열렸던 거죠. 근데 거기에서 이종명 의원이 폭동이다, 김순례 의원이 괴물이다 라고 한 그 표현을 꼬투리 잡아가지고 대대적인 공세를 벌였죠. 너희들이 오일팔 광주를 건들면 이렇게 완전 작살나는 거다. 자, 이 정도로 완전 너희들은 그 정치적으로 생매장이 되는 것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펄대처럼 들고 일어났죠. 자, 오일팔은 성역이다. 완전히 이런 그걸로 승부를 보려고 했는데 그 역풍이 굉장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대한민국 언론이 다 들고 일어나가지고 작사를 냈고 입 가진 사람들은 전부 다 어, 비판을 비난을 했고 자유한국당에서도 어, 그쪽으로 이제 승복, 절반은 승복하는 듯한 그런 참 유약한 그 모습을 보였는데 정작 그것을 지켜 어, 보고 있던 그 국민 여론 사이에서는 엄청난 저항, 엄청난 저항의 기류가 그 저류 속에서 흘렀던 거죠. 제가 볼 때는 그 어, 말은 못하지만 그 침묵 속에서 엄청난 후폭풍이 불고 있었다. 바로 그 후폭풍의 결과가 뭐냐? 자유한국당에 대한 지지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유한국당이 마음에 들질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유한국당을 지지하는 것이 저 꼴을 보니까 옳은 거 아니냐. 이런 판단을 하게 한 것이다. 그래서 완전히 보수 우파가 결집한 것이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보수 우파의 이 펀더멘탈, 이 기초 조직이 다시 복원되고 거기에 두 번째로 그 보수 우파의 각성. 그러니까 오일팔 공청회를 갖고서 대대적인 정치 공세를 벌였던 그 정치 공세에 대한 그 후폭풍. 특히 전두환 전 대통령이 회고록에서 헬기 사격이 없었다고 한 대목, 그 대목을 꼬투리 잡아가지고 여든아홉 살, 여든여덟 살의 에, 전직 노 대통령을 사실상 광주에까지 끌고 가서 거기에서 이 혹독한 망신을 이 주려고 한 다분히 기획적인 연출, 그 연출에 대한 에, 이 후폭풍. 그런데 거기에서 그 전두환 대통령이 완전히 폐인처럼 그야말로 그 폐인의 몰골 또는 다 모든 것을 포기한 그러한 전직 대통령의 모습이 아니라 거기에서 이거 왜 이래 이거, 이런 그 딱 한마디가 대한민국의 전통적 보수 우파의 엄청난 위로, 엄청난 위로. 아, 이렇게 우리가 쉽게 무너지는 것은 아니구나라는 그 엄청난 위로와 자극을 준 겁니다. 이건 결코 제가 어떤 지역 감정을 자극하기 위한 것도 아니고 제가 오일팔의 희생을 제가 결코 폄훼하기 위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오일팔 공청회에 이어서 한판 완전히 더 한판 재미를 보려고, 보려고 했던 전두환 전 대통령의 광주 법원 출석 그 연출이 거대한 실패를 거뒀다. 거대하게 실패했다. 그 후폭풍이 자유한국당에 대한 지지도 상승으로, 상승으로 나타난 것이다. 정치라는 건 참 아이러니한 겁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정치라는 것은 어느 구름에서 비가 올 줄은 모른다. 전두환 전 대통령이 광주 법원에 출석하는 그 장면, 거기에 대해서 심지어 보수 우파에서 어, 어, 정치계나 하는 사람들도 전두환을, 전두환 전 대통령을 지금도 이 지천꾸러기, 보수 우파의 지천꾸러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죠. 티비에서도 보면은 보수 우파 이름 팔아가지고 국회의원 배지라도 달았던 무슨 무슨 정치평론가라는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마치 전두환 전 대통령을 조져야만 지가 무슨 양심적이고 어, 지성적인 사람, 그런 인물인 걸로 어, 착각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더라고요. 참 바보들입니다. 근데 정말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 바로 그 전두환 전 대통령이 굳이 굳이 광주까지 내려가게 만든 이들의 그 시나리오, 그걸 언론이 그렇게 설명을 하지 않아도 티비를 시청하는, 신문을 보는 이 매스미디어를 접하는 이 국민들은 그 의도를 뻔히 꿰뚫어보는 거, 훤히 꿰뚫어보는 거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자유한국당의 지지도 상승이란 건 결국은 뭐냐? 보수 우파의 지지층이 결집하고 이 보수 우파 지지층이 외연을 확대해 나간다는 걸 의미하는 건데, 전두환 전 대통령의 광주 법원 출, 출석이 여기에 결정적으로 저는 영향을 줬다고 봅니다. 물론 여론조사를 하면은 그렇지 않다고 나올 거예요. 그러나 저는 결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결정적이었다.
세 번째, 이처럼 그 보수 우파 내부에서의 이 상황, 오묘한 상황, 이 변화가 꿈틀거리고 있는데 여기에 나경원 원내대표가 문재인이, 문재인 대통령이 <clears throat> 김정은 수석 대변인이라는 그런 소리를 좀 제발 듣지 않게 해달라라는 아주 완곡한 그 비판이었죠. 그 비판을 또 더불어민주당이 꼬투리를 잡아가지고 국가 원수에 대한 모독이다라고 이걸 확대 해석한 거. 이게 결국은 오일팔 공청회 전두환 전 대통령의 이 법정, 광주 법정 출석, 그 다음에 나경원, 그런 재미, 재미를 에, 보려는 이 더불어민주당 이 문재인 세력의 그런 기획 의도를 갖고 이제 지켜보다가 딱 나경원 원내대표가 문재인은 김정은 수석 대변인이라는 그런 소리를 듣지 않도록 좀 해달라, 창피하다. 이걸 꼬투리 잡아서 대대적인 공세를 벌였는데 이것이 헛방이 됐다. 오히려 자유한국당의 지지도 상승으로 연결되었다. 어떤 반전에 완전히 불을 지르게 된 거다. 제가 볼 때는 황교안 당대표가 무슨 전당대회를 통해 가지고 새 지도체제가 만들어진 거, 이 전당대회 효과라는 게 과연 결정적이었느냐? 저는 결정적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별다른 그러니까 영향을 준 건 사실인데 엄청난 이렇게 자유한국당의 지지도가 완전히 반전할 정도의 효과를 준 건 아니다. 제가 볼 때는 그런 효, 이 자유한국당의 지지도 급상승을 불러온 요인은 바로 이런 거였다. 첫 번째는 뭐냐? 태극기 세력에 의해서 보수 우파의 그 기초, 이 기본 조직, 이 펀더멘탈이 완전히 복원된 것이다. 두 번째, 그 오일팔 공청회에서 그걸로 재미를 보려고 한, 그리고 전두환 전 대통령을 굳이 광주까지 끌고 내려가가지고 거기서 개망신을 주려 한 그 노골적이고 아주 야비하고 거친 그 연출, 그것이 완전히 실패했고, 거기에 결정타를 때린 게 뭐냐면 나경원의 발언. 그 나경원의 발언이 결, 결정타를 때린 게 아니라 나경원의 발언에, 발언을 통해서 엄청난 재미를 보려고 한 그 이해찬 그 세력의 실패. 이것이 결과적으로 자유한국당의 지지도 상승을 가져온 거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나경원이가 왜 갑자기 그런 소리를 했느냐. 그건 뭐냐면 결국 나경원으로서는 태극기 세력의 그 존재, 그 영향력, 그 압도적인 파워를 나경원이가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온 거다 이거죠. 그렇다면 우리 태극기 세력의 그 존재 이유는 아주 명확한 겁니다. 역사적인 거고요. 아, 나경원이가 태극기 세력의 그 태극기 집회에서 나오고 있는 이야기를 국회에서 그것도 우회적인 화법으로 하니까 아, 이런 결과가 나오는구나 라는 것을 보여준 거죠. 그러니까 나경원 입장에서는 아, 내가 정치적으로 어떤 이득을 얻으려면, 정치적으로 내가 자신이 부상을 하려면 태극기 세력 안에서 어, 회자되고 있는 이야기를 내가 대변해야 한다. 그런 각성에 이르게 된 게 뭐냐? 결국은 뭐냐? 태극기 세력이 지금까지 이 년 넘도록 유지되어 온 그 결과물이다 이거죠. 이 말은 뭐냐, 뭐냐면 이 그동안 이념 문제에 대해서 어 그야말로 이 눈길도 주지 않았던 그 이 자유한국당이 이 태극기 세력의 에, 눈치를 보지 않을 수 없게 됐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면 자유한국당이 이념적으로 무장화하고 있다. 그 얘기란 말이죠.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은 그동안 어떤 이념 문제에 대해서는 뭐 완전히 손을 대지 않고 심지어 뭐 오세훈 같은 경우는 이념이 중요한 게 아니다. 민생 경제가 중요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탈이념을 시도했는데 이 자유한국당은 더 이상 탈이념 인척 할 수가 없는 상황이 왔다 이거죠. 왜 그게 오게 됐냐면 태극기 세력의 그 위력이 워낙 막강하기 때문에, 워낙 파워풀하기 때문에 자유한국당은 그런 이념 문제에 관심을 갖지 않을 수 없게 된 것이다. 따라서 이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거죠. 자유한국당의 지지도가 상승하게 된 데에는 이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여러 가지 이유와 배경을 만드는 건 어떤 세력이었느냐. 이른바 아웃도어 정당이라고 하는 대한애국당.
대한애국당이 자유한국당에 대해서 엄청난 이 자극을 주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태극기 집회 중에서 아주 집회를 아주 질서 있고 어, 그 정리되어 있는 형태로 아주 규모 있게 아주 강력하게 에, 해오고 있는 그 자체가 자유한국당한테는 언제나 자극인 것이죠. 이 대한애국당, 그리고 토요일마다 또 대한애국당과 함께 경쟁적으로 어 뭐 토요일이든 어떤 빨간 날짜가 있는 날이든 또는 문재인의 국정농단, 명백한 국정농단 사건이 빚어질 때에 반드시 태극기를 들고 나오는 이 태극기 세력의 존재, 이 존재가 결과적으로 에, 이 땅의 보수 우파 정치 세력을 각성시키고 또다시 이 정치 조직화해서 다시 소생하게 만드는 데에 엄청난 역할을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이 박근혜 대통령 이 탄핵에 대한 이 부당성을 주장해온 우리의 주장, 그 우리의 입장, 우리의 어떤 에, 에, 판단, 이건 다 옳은 것이다. 그리고 어, 태극기 세력의 이 존재, 그것도 계속돼야 한다. 이런 말씀을 어, 결론으로 어, 맺을까 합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어, 구독 버튼도 좀 꼭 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섯 권의 책을 주문 판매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예고편, 윤창중의 처절했던 삼 년간의 칩거와 은둔을 기록한 윤창중의 고백 피정, 문재인 세력에 맞서 대한민국을 기록한 윤창중 칼럼집 이천십칠 년 십이월 운명, 칼춤, 부활. 윤칼세티비는 여러분의 도서 구입과 자발적인 구독료로 운영됩니다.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